마지막 사십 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많은 것들이 무엇이냐면요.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고 있죠. 소유권, 지위, 건강, 젊음, 재능, 그 다음에 인기, 아름다움과 같은 이 많은 것들이 불꽃을 일으켜요. 즉 유발합니다. 발생시킵니다. envy, 부러움을. 됐죠? 그 다음에 이 부러움은 자주 종종 혼돈됩니다. 질투와. 자, 부러움은 질투와 혼동됩니다. 왜냐하면 신체적 반응들이 are identical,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됐죠? 이제 차이점이 뭔가 대상, 부러움의 대상은 입니다. 사물, 지위나 돈이나 건강, 기타 등등과 같은 이런 사물이고요. 자, 대상인데 이제 질투의 대상은 입니다. 행동이에요. 제삼자의 행동. 그 다음에 이번에는 부러움은 필요로 합니다. 두 사람을. 반면에 질투는 요구합니다. 필요로 합니다. 세 사람을. 자, 예를 들면 이제 피터는 질투합니다. 샘을. 왜냐하면 아름다운 소녀인데 옆집에 사는 아름다운 소녀가 전화를 하거든요. 샘에게만. 누가 아니에요. 뭐뭐 대신에 피터 대신에. 그래서 피터가 샘을 질투하는 거예요. 제삼자의 행동 때문에. 역설적이게도 이제 부러움을 가지게 되면 우리는 향하게 합니다. 분노를. 어디 쪽으로? 사람 쪽으로. 그 사람이 누구야? 가장 비슷한, 우리와 가장 비슷한 사람 쪽으로 분노를 향하게 한다는 거예요. 나이, 직업 또는 경력, 거주지에서, 즉 나이도 비슷하고 경력도 비슷하고 거주지도 사는 그 거주지도 비슷한, 우리와 가장 비슷한 사람에게 그 분노를 표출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envy는 두 사람에게. 됐죠? 그래서 이게 다 뭐예요? 아까 말한 이런 어떤 사물 같은 거죠. 근데 우리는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사업가를. 어떤 사업가들이냐면 지지난 세기 출신의 사업가들이니까 지지난 세기의 사업가를 부러워하지 않아요. 우리와 완전 다르거든요. 나이도 다르고. 우리는 또 부러워하지 않아요. 백만장자를. 반대편, 지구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에게. 우리가 똑같지 않기 때문에 부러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작가로서 저는 not envy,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에요. 음악가나 매니저나 치과 의사 다르잖아요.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작가를 부러워한다는 거죠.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작가니까 작가를 부러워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씨이오로서 여러분은 부러워하겠죠. 다른 더 큰 씨이오를. 이번에는 슈퍼모델로서 여러분은 부러워합니다. 더 성공한 슈퍼모델을. 아리스토텔레스는 알고 있었어요. 이 사실을. 도공은 부러워합니다. 도공들을. 됐죠? 비슷하니까. 이제 요약문.
질투는 포함합니다. 세 당사자를. 그리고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행동들에게. 제삼자의 행동에게. 반면에 이제 부러움은 포함합니다. 두 개인을. 이 두 개인의 어, 개인적 상황이 어떠냐면 매우 같아야 돼요. 그 다음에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분개한 채. 네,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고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길 바라겠습니다.